자, 지금부터 외부 신호와 중첩되는 구간에서 신호가, 외부 신호가 치고 들어오는 상황에서도 다른 좌표를 찍었을 때 그 좌표가 제대로 잘 생성이 되고 확인이 되는지를 두 개의 유블럭스사의 수신기와 범용적인 핸드폰에서 그리고 이제 내비게이션상 카카오맵에서 나오는 위치 좌표를 찍겠습니다. 요 지금 위치가 잡힌다는 것은 외부 신호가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쓰리디 픽스로 들어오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요거는 요 지금 요 수신기와는 다르게 범용적인 수신 다른 핸드폰 단말기에서 보여지고 있는 것이고, 사무실 위치는 여기 보는 것, 보시는 것과 같이 저희 사무실 위치를 정확하게 찍는 라이브 신호가 들어오고 있는 상황에서 연출되고 있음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자, 이제는 고정을 해서 저희가 생성시키는 좌표로 어, 실제 내비게이션과 수신기 상태에서 어떻게 보이는지 테스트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찍어야 돼?
자,
어디 해운대.
일단은 해운대를 먼저 좌표를 넣고 생성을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수신기에서 반응을 어떻게 보이는지도 같이 동영상으로 촬영을 하겠습니다.
구글어스 연동.
이 연동화까지 얼마 정도 시간이 걸리죠?
칠점에 안정화는 삼, 오 분, 삼 분에서 오 분.
자, 일단 좌표 생성은 마쳤고 신호 생성 안정도까지 삼에서 오 분 사이의 시간이 소요될 것으로 보입니다. 일단 삼에서 오 분이 아니고 지금 바로 지금 해운대 좌표를 지금 찍고 있는 걸로 보이십니다. 자, 지금 현 위치를 다시 한번 눌렀으면 지금 현 위치가 아까는 건물, 저희 현재 건물에서 해운대를 찍고 있습니다. 지금 외부 신호는 계속해서 이제 변형이 와지는 걸로 보입니다. 일단 좌표가 정확하게 구글 어스 연동과 그 지금 해운대 위치를 다시 한번 제가 그래서 확대 축소를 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해운대 좌표가 정확하게 찍고 있는 것이 보여집니다. 그리고 구글 어스도 마찬가지로 지금 해운대 위치 좌표를 요 위치 좌표를 찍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다른 좌표를 그러면 생성시켜 보겠습니다.
도쿄요. 음, 도쿄요.
예, 이번에는 도쿄 신주쿠역을 생성시켰습니다. 잠시 신호 안정도가 생길 때까지 다시 보겠습니다. 지금 다시 도쿄로 넘어왔고 저희 핸드폰 내비게이션에서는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구글 맵은 나오겠지만 아마 연동이 한국 카카오맵에서는 연동이 안 되고 구글 맵에서는 이게 확대가 됩니까? 지금 저희 좌표? 그러면 한번 거기 일본 신주쿠가 맞는지 다시 한번. 그 맵은 아마 연동이 안 돼 있을 거예요. 카카오 맵은.
그 확대 안 됩니다.
이게, 이게 최대고 지금 도쿄 지금 위치 좌표가 요쪽에 있습니다. 요 지금 도쿄 뭐라고? 도쿄역. 한국 거는 안 될 거예요.
그 확대 안 돼요.
어, 얘는 일본 거는 구글 맵에서 확대 많이 됐는데?
이거는 그 유블럭스에 있는 유아이랑 연동되어 있기 때문에 거기 세팅으로 돼 있어서 확대가 안 됩니다.
아, 예, 실제적으로 구글 맵에서는 일단은 위치 좌표는 정확하게 도쿄역을 저희가 생성시킨 도쿄역을 찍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핸드폰 어플리케이션에서 구글 맵을 연동시켜서 그 정확하게 다시 찍고 있는지를 다시 생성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구글로 다시 연동시켰을 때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도쿄역 마루, 여기 보시면 도쿄역 마루라는 그 노우지 역 앞 광장 정확하게 저희가 생성시킨 부분을 다시 찍고 있습니다. 아까는 카카오맵에서 연동이 안 됐지만 요번에는 보신 바와 같이 도쿄역에 나오는 구역을 찍고 있습니다. 보신 바와 같이 정확하게 저희가 연동시키는 대로 좌표를 생성시켜서 신호를 발생시키면 그 위치를 정확하게 찍을 수가 있고, 이것을 응용하여 실내 음영 지역의 지피에스 신호를 밖의 시각동기와 맞춘다면은 원활한 실내외 내비게이션 서비스를 할 수 있다는 것이 테스트 결과입니다. 일단 이것으로 간단히 테스트 결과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또 한 번 더 할까요? 평양역 한번 해드릴까요?
예, 일단 마지막으로 평양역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음, 평양역 잠깐 해드릴게요.
예, 보시면은 지금 다시 생성된 좌표의 평양역으로 지금 다시 위치 좌표를 찍고 있습니다. 위치는 위치가 되겠고, 예, 지금 보시면 정확히 다시 평양역 역전 거리 앞으로 찍히는 것을 다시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접사가 얼마 될지 모르겠는데 이 좌표로 평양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아까 찍지 못했던 어떻게 지금 환경이 되어 있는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저희 실내에서 외부에 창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외부에서 신호가 다 들어오는 전체적인 구조에서 그 신호를 들어오는 것을 신호를 하신 지금 쏘고 있고, 실제적으로 수신 안테나는 이 위쪽에 있는 시험 장비와 요 지금 안테나에서 발생을 시키는 것이고, 지금 요 지금 수신 지피에스 수신 안테나를 받아서 지금 보시는 요 유블럭스 장비를 로 신호를 넣어서 나오는 결과물을 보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것으로 약간 원만하지 <laughs> 못한 진행이었지만 이것으로 오늘 테스트 결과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